자, 127번 문제를 질문한 친구가 있는데 FA는 A 플러스 2를 만족시키는 집합 X의 원소 A의 개수가 한 개가 되도록이야. 이게 포인트가 여기에 있어. 자, A라는 녀석은 가능한 게 뭐냐면 1 또는 2 또는 3이야. 그치? X의 원소니까. 그러면 내가 F 대신에 A 대신에 1을 대입하면 1 더하기 1이 되어서 Y에 2라는 원소가 있으면 돼. 그런데 지금 3, 4, 5로 이루어져 있는 공역이므로 A가 1일 때는 가능성이 없지. 자, 그러면 A에다 2를 대입하면 나는 뭐가 나오는 경우? 3이 나오는 경우. 요거 가능하죠. 그러면 이때 보시면 X가 벤 다이어그램을 한번 생각해봐. 1, 2, 3이고 Y가 3, 4, 5야. 자, 얘가 함수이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 그런데 2가 3으로 이렇게 딱 갔어. 그러면 얘는 2가 3으로 갔으면 FA는 A 플러스 1을 만족시키지. 그러면서 그것의 개수가 딱 한 개만 되어야 돼. 즉 2는 3으로 가는 게 딱 고정이 되면 내가 F에다가 3을 대입하면 4가 나오거든요. 얘는 3은 절대로 4로 가서는 안 되는 거야. 왜? 얘는 무조건 이렇게 되는 경우는 한 개만 되어야 되니까. 그래서 2가 3으로 가는 것 딱 고정시키고 그렇게 시키고 나면 F3이라는 녀석은 4가 아니라 3 또는 5로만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게 첫 번째야. 그럼 이 경우의 수를 니네가 이해하기 쉽게 2하고 3을 딱 고정하잖아. 그럼 이 1은 3으로 가도 되고 4로 가도 되고 5로 가도 돼. 그리고 3도 3으로 가도 돼. 4로만 안 가면 되는 거야, 3이. 그러면 이렇게 한 가지 있을 거고, 자, 2가 3으로 가는 건 이렇게 고정시킨 후에 방금 1이 3으로 갔지? 그럼 1은 3으로 딱 보냈어? 그럼 그때 3은 5로도 갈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즉, 3이 갈 수 있는 건 이렇게 두 가지. 그때 F1은 몇 가지로 갈 수 있냐면 3도 될 수 있고 4도 될 수 있고 5도 될 수 있단 말이야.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이 빨간색 화살표인 2가 3으로 가는 것을 딱 결정해 놓고 F1이 3으로 갔을 때 F3은 3 또는 5 이렇게 두 가지로 갈 수 있고 F1이 4로 갔을 때 F3은 3 또는 5 또 두 가지 갈 수 있고 F1이 5로 갔을 때 F3은 3 또는 5 이렇게 각각 두 가지씩 갈 수 있으니까 F2가 3으로 고정된 케이스에서는 총 6가지가 얻어질 수 있다라는 걸 알게 되는 거지. 오케이? 혹시 이해를 잘 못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이 벤 다이어그램 다 그려보면 나는 2하고 3은 고정하고 F1이 3으로 갔을 때 F3은 이렇게 갈 수 있다 하나. 자, 똑같이 얘가 이렇게 고정되고 F1이 3으로 갔을 때 F3은 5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두 개. 그 다음 3, 4, 5, 2하고 3은 고정시켰어. 자, 그럼 F1이 3으로 가는 거 두 개 다 했지. 그러면 F1이 4로 갔을 때 F1이 4로 갔을 때 F3은 3 이렇게 가도 되고 또 5 이렇게 가도 되고. 그럼 여기서 또 두 가지가 나온다. 그 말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그래서 아, 이것의 원소의 개수가 무조건 한 개만 있어야 된다고 했으니까 F2가 3인 경우, F2가 3으로 갔을 때 F3이 4로 가는 일만 벌어지면 안 되는구나. 그렇다면 두 번째 거꾸로 이번엔 F3이 4로 간다고 한다면 F2는 3으로 가서는 안 된다. 이 제한을 걸어두면 되는 거지. 그러면 이 경우의 수는 1, 2, 3 이렇게 두고 3, 4, 5 이렇게 두고 3이 4로 가는 걸 이렇게 고정해 놓는 거야. 이걸 만족시키는 집합 X의 원소가 하나만 있어야 되니까 요 3만 4로 가게끔 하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이제 그때 무엇을 알 수 있냐면 F2라는 녀석은 절대 어디로 가면 안 돼? 3으로 가면 안 돼. 그러니까 F2는 4나 5로 갈 수 있게 되는 거지. 아이고. F2는 5, 4나 5로 갈 수 있는 거죠. 그럼 F2가 4로 갔을 때 F1이라는 녀석은 3 가도 되고 4 가도 되고 5가 가도 돼. 그치? F2가 5로 갔을 때 F1 녀석도 3 가도 되고 4 가도 되고 5도 가도 된다고. 그러니까 얘도 총 몇 가지가 되느냐? 6가지가 되는 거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이것 두 개의 관계는 또는이잖아. 또는이라는 것은 합집합이지. 그래서 이것 6가지 또는 이것 6가지니까 내가 원하는 전체 개수는 12가지가 됩니다 해서 5번 체크하시면 되는 겁니다.